안녕하세요. 농막, 체류형 쉼터, 현장 건축 전문 대경컨테이너입니다. 지금 저희 공장에서는 복층 농막이 여러 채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대경컨테이너 농막은 보이지 않는 바닥부터 벽 기둥까지 습기에 강한 아연각관으로 만들고 있어요. 특히 바닥을 더 두껍게 만들고 있어서 오래 써도 튼튼합니다. 복층 농막 실내에는 계단이나 벽 아래 부분을 인증받은 고급 천연 편백나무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복층 계단 아래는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제작했고 벽체 도배도 전문 도배 기술자가 직접 합니다. 싱크대도 일자 또는 기역자로 선택할 수 있고 싱크대 상판은 스테인레스가 기본이지만 인조대리석과 인덕션 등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화장실은 변기, 세면대, 샤워기는 기본으로 거울, 컵받침대, 비누 받침대, 코너 선반, 휴지걸이, 수건걸이까지 부족한 것 없도록 풀액세서리로 세팅됩니다. 복층인 다락 공간은 기본형, 옆으로 확장형, 옆으로 위로 모두 확장된 키높이형 세 가지로 제작하고 있으니 오셔서 직접 보시고 결정하세요. 대경컨테이너는 다릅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까지 신경 써서 제작해서 오래 써도 튼튼합니다. 일용직이 아닌 정직원들이 직접 제작부터 설치까지 하기에 믿을 수 있는 원스톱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헤럴드 경제 국가사회산업공헌대상 농막 체류형 쉼터 베스트 브랜드 대상을 받은 만큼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대경컨테이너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대경컨테이너의 유튜브로 놀러오세요.